안녕하세요. 아이폰을 사랑하는 유튜브 여러분. 오늘은 아이폰 배터리 최적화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영상 리뷰를 드리려고 합니다. 제일 먼저 사용하지 않는 블루투스를 가서 블루투스를 끄겠습니다. 그 다음 이전으로 가서 cellular로 가시면은 모든 분들이 LTE가 활성화되어 있으실 텐데 LTE를 끄고 3G만을 사용함으로써 배터리 절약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밑에는 cellular를 이용한 앱들이 평소에 쉽게 cellular를 이용하지 못하게끔 하는 그런 설정인데, 이것을 하면은 데이터 소모가 좀 덜하는 그런 좋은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알림을 가셔서 사용하지 않는 앱들의 이제 알림 푸시를 꺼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반으로 가셔서 이제 스포트라이트 검색을 보시면은 여기 많은 것들이 켜져 있습니다. 이제 팟캐스트, 비디오, 오디오북, 사실 이것들은 다 사용하지 않는 것들이기 때문에 꺼줌으로써 시스템 속도가 좀 빨라지고 불필요한 배터리 소모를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손쉬운 사용에 보시면은 여기 동작 줄이기가 있습니다. 지금 이제 끔으로 되어 있는데 줄이기를 키게 되시면요, 다음과 같이 핸드폰을 움직이면은 이제 바탕화면이 3D처럼 이렇게 동작 활성화가 됩니다. 근데 이것이 알고 보면은 기울기 센서라든지 이런 것들을 사용하게 돼서 배터리 소모가 조금 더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작 줄이기를 킴으로 설정해 두시면은 이런 확대 애니메이션, 이제 동작 애니메이션이 줄어들기 때문에 배터리 소모가 좀 줄어듭니다. 이제 다시 설정으로 가셔서, 여기 밑에 뭐가 있나? 없네요. 그럼 이전 페이지로 가서 여기 백그라운드 앱 새로 고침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저는 이제 불필요한 앱들을 다 꺼놨는데, 여러분들께서도 불필요한 앱을 꺼둠으로써 배터리 소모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전 페이지를 다시 가고, 이 밑에 보시면 개인정보 보호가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여기 위치 서비스가 있는데, 여기에 설정들도 아까 전에 백그라운드 앱처럼 마찬가지로 굉장히 배터리를 은근히 소모하는 그런 설정들입니다. 그러니까 불필요한 설정들을 꺼주시고, 맨 밑에 보시면은 시스템 서비스가 있습니다. 여기서 마찬가지로 굉장히 많은 설정들이 켜져 있는데, 여기서도 이제 필요 없는 그런 설정들을 꺼주심으로써 이제 또 아이폰의 생명 연장의 꿈이 현실이 되죠. 여러 가지들을 끄고, 지도 영상, 그리고 자주 가는 위치도 마찬가지로 꺼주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상태 막대 아이콘에 표시하는 거 체크를 해주시고요. 이제 처음으로 돌아와서 여기 진단 및 사용 내용을 누르시고 보내지 않음에다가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메시지로 가셔서 좀 내리시다 보면은 여기 밑에 귀에 대고 듣기가 있습니다. 이거는 메시지를 사용하는 도중에 자이로 센서가 작동되기 때문에 배터리 소모가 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꺼주셔야 되고요. 네, 이 정도입니다. 네, 이전에 세팅을 하기 전보다는 여러분의 아이폰은 더 오랫동안 작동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예, 배터리 최적화를 위한 동영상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